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오늘은 공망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그 공망은 그 일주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보게 됩니다. 여기도 보게 되면요, 여기 일주를 기준으로 해서 인묘가 공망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가 이제 인목이 이제 공망인데, 이제 자식궁이 공망 맞고 이제 편인, 인성, 정편인이 이제 공망 맞은 이제 사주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 공망은 그 연월 일시, 뭐 십성, 육친, 궁성 모두 적용해서 이제 활용하는데요. 그 사주 해석 시에 너무 이제 지나치게 공망에 집착 이제 하지는 이제 말아야 합니다. 사주는 공망 말고도 이제 볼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공망년, 이제 공망해가 이제 되게 되면요, 이제 그 어떤 그 계획한 것에 대한 어떤 불성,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 어떤 그런 것이 나타나겠고요. 어떤 뭐 친한 사람에게 배신당할 수도 있고, 어떤 그 길흉을 불문하고요, 어떤 그 일의 계속성이, 연결성이 이제 없게 되는 어떤 그런 해가 되는 것입니다. 공망이 되는 해는 어떤 그 일을 시작해도 도중에서 이제 그만두게 될 어떤 그런 상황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연주를 공망 이제 하게 되면요, 어떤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이제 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어떤 그런 성향이 되겠고요. 만약 여기가 공망이라면요. 그리고 이제 그 월지 여기를 공망하게 되면은요, 공망 맞게 되면, 공망이 이제 월지에 있게 되면요, 어떤 형제간, 부모 형제간의 어떤 그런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일주를 공망하게 되면 이제 가정궁이니까요, 이제 가정이나 이제 배우자궁에 어떤 그 좀 부정적인 어떤 성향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시지가 이제 지금 여기는 이제 시지가 공망 맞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손의 이제 근심, 어떤 좀 자식궁이 이제 어떤 그런 공허한 어떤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경우가 나타나게 됩니다. 실제로도 이분은 이제 그 자식하고 지금 여자 그 여성분 사주인데요. 그 자식하고 이제 떨어져서 살고 있습니다. 이제 1, 2층으로 이제 나눠져서 이제 살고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이제 좀 잘 맞지 않습니다. 아드님하고 이분하고 좀 잘 맞지 않아 가지고요. 티격태격. 이제 이분 이제 이분께서 이제 자녀가 두 분인데, 이제 큰 자제분이 이제 여자분이고 두 번째가 이제 남자분인데, 여자 그 딸하고는 잘 맞고요. 이 아들하고는 이제 잘 맞지가 않는 어떤 그런 이제 지금 삶을 지금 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공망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 이제 십성으로 보는 이제 그 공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비견이 공망 맞았다. 지금 여기는 이제 입묘가 공망이지 않습니까? 그럼 입묘면은 정인과 편인이 공망 맞은 거지 않습니까? 이게 두 개 다 봅니다. 이런 식으로 보는데요. 이제 공망 맞았는데 그것이 비견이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요. 비견은 이제 자기 자신도 되지 않습니까? 어떤 친구나 어떤 경쟁자나 동업자, 형제도 되는데요. 비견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 자기 자신을 이제 과신하고 이제 독선적이며 직업이 변동이 많다. 여행이나 자가용 운전 시에 각종 이제 돌발 사고를 당하게 되며 고집이 세고 언행이 이제 일치하지 않는다. 또 이제 조상으로부터 유산 및 조업을 받기 어렵고 오히려 부친의 아버지의 채무를 빚을 승계하기도 한다. 형제 간의 사이가 좋지 않고 혹은 형제를 잃어버리는 경우와 가출하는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겁재가 공망 맞으면요, 홀로 여행 및 등산을 하다가 어떤 조난당할 우려가 있고 어떤 성정이 변덕이 심하며 냉정하고 인정이 없다. 또 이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식으로 남이 잘못되는 것을 좋아하는 어떤 그런 부정적인 인자가 있다. 형제나 친구의 도움을 받기가 어렵다. 겁재는 이제 그 또 다른 형제나 어떤 친구도 되지 않습니까? 도움을 받기 어렵다. 겁재가 공망 맞았기 때문에요. 통찰력이 부족하며 내면적인 진실성이 없어 보인다. 금전거래에서 남을 잘 속이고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신용이 없다는 말을 잘 듣게 됩니다. 그 다음 식신. 식신이 만약에 공망 맞게 되면요, 다른 사람의 보증을 섰다가 많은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남의 잘못을 대신 떠맡게 될 우려가 많은 것입니다. 여성은 그 식상이 이제 자식궁이기 때문에, 자식의 인자이기 때문에요. 여성은 산외과 낙태의 위험이 있다. 자식이 신병으로 고생하거나 가출을 하는 등 부모의 속을 썩일 수가 있습니다. 여성분 사주에서요. 식상이 이제 자식의 성분이기 때문에 식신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이제 식신이 공망 맞았을 때 천재지변을 당하기 쉽고 건강도 약한 편이다. 식신이 이제 건강하고도 직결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냉정하고 무관심한 성격에 변덕이 심해서 우울증을 앓거나 어떤 그런 부정적인 어떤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경우가 식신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 이제 생기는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상관은요. 상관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 영감이 뛰어나서 문학이나 예술 등 창작 분야에 종사하는 것이 이제 이롭습니다. 여성은 임신이 잘 되지 않고 자손에게 어떤 그 흉화가 발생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기 어려워서 연애 결혼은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 이로 인해 어떤 부정적인 어떤 마음을 갖거나 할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구설이 많고 이제 수술을 받기도 하는 경우가 상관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 이제 일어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또 상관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 부모 덕이 적을 수가 있으며 일찍 부모와 이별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이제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편재가 공망을 맞았을 경우에는요. 편재는 이제 십성으로 이제 아버지가 되지 않습니까? 또 남자 사주에서는 이제 여자도 되고 이제 부인도 되고 하는 건데요. 부친이나 아내가 병약하거나 허약하다. 여행 중에 돈을 잃어버리거나 빼앗기는 등 금전적인 손해를 당하기 쉽다. 보증이나 금전 사기 그 사건에 연루되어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앉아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므로 항상 조심해야 한다. 수면 부족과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가 우려되고 사기 결혼에 휘말릴 가능성이 이제 있을 수가 있고 또 이혼할 가능성도 이제 좀 편재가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 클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재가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 재성도 어떤 그 건강하고 신체하고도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정재가 공망일 때는 이제 신체가 허약하거나 수면 부족으로 위장병이 염려되고 업무상 과실로 인하여 금전적인 손해를 볼 일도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양일간의 경우 아내가 이제 그 병이나 어떤 사고를 당하여 이제 좀 사별할 가능성도 있고, 음일간의 경우는 아내의 부정으로 인하여 중도의 파경을 맞을 수도 있다라는 어떤 부정적인 어떤 그런 인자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재산이 흩어지기 쉬우며 어떤 전담 및 유산을 탕진할 가능성도 이제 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편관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요, 여성은 남자 문제가 복잡하고 좋은 남자를 이제 만나지 못한다. 부부간에 별거하거나 작첩 또는 정부를 뜨는 등 남녀 관계가 깨끗하지 못하다. 신체가 허약하거나 질병으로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다. 또 성격이 호방하고 남과 다투거나 싸움을 좋아하여 권세를 이용해 농간을 부리거나 위세를 부리기도 한다. 남성은 명예가 추락하고 자식으로 인하여 속을 썩이게 되고 직장에서는 진급이 잘 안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관을 보겠습니다. 정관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 각종 사업과 직장 생활이 순탄치 못하여 남성은 직장 구하기가 어렵고 상사의 덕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여식이 신체가 허약하거나 가출, 교통사고를 당하는 등 문제가 많으므로 이로 인하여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성은 남편 덕이 없고 마음에 맞는 사람과 결혼하기가 어렵습니다. 각종 구설과 헛소문에 시달리고 주변의 평이 좋지 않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편인. 편인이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요, 현실 도피적인 생활을 많이 하게 되고 불면증이나 신경쇠약 등에 걸리기 쉽습니다. 모친과 인연이 없어서 타가에서 양육되거나 일찍 부모와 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이 가벼워 경거망동하는 어떤 예가 많고 원칙을 무시하고 얼렁뚱땅하며 대충대충 생활하는 습성이 이제 있게 됩니다. 다음 정인. 정인이 공망 맞았을 경우엔 부모덕이 없으며 일찍 이별하거나 떨어져서 살게 됩니다. 고향을 떠나 타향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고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여러 가지 직업을 전전하기 쉽게 됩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인덕이 없으니 도움을 청할 데가 없고 대개 자수성가하는 사람이 이제 많게 됩니다. 그 연월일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연지가 이제 공망일 때는 조상덕이 없으면서 이제 유산이나 조업을 물려받기 어렵다. 이렇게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요. 그 다음 월지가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 여자는 남편의 덕이 이제 없다. 이제 일지가 공망 맞았을 경우에는요, 본인이 현달하지 못하고 배우자를 극할 염려가 있다 보시면 되겠고, 시지가 공망일 때는 자손에게 불길하고 본인의 그 말년이 고독하고 쓸쓸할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 팔자를 감정하는 데 있어서 공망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고 이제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참고는 하여야 합니다. 지금 이제 공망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어떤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공망이 축 맞았을 경우에 이제 그 공망이 이제 해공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그 공망이 또 이제 3개 이상 있을 때는 또 이제 그게 또 순환, 길란 작용으로 될 수 있는 게 이제 공망입니다. 이 공망은 이제 그 사주 감정할 때 한 5% 정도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부정적인 것은 그것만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사주 전체의 어떤 원국 전체를 해석해서 공망도 이제 조미료식으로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부정적인 어떤 그런 설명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깊게 생각하시지는 이제 말아주시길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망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